제가 신학교를 지금 다니고 있긴 한데 원래는 99년도에 아이고 나이가 <laughs> 99년도에 고3이었고 2000년도에 산소학번 맞나? 2000 밀레니엄 학번 2000년도에 딱 대학에 들어갈 때 제가 수능을 아파서 못 봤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 제가 선교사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꿈을 우리 어머니와 이모부 목사님이 알고 계셔서 총회신학교가 있으니까 총회신학교로 가라 라고 해서 사실 2000년도에 총회신학교를 갔다가 제가 나 같은 인간은 목사하면 안 된다라고 스스로 정죄하면서 자퇴를 하고 나왔다가 지금 다시 신학교를 15년 만에 간 거거든요. 그 2000년도에 신학교를 갔는데 처음 OT를 하는 거예요. 한 300여 명의 신학생들이 모여 있는데 그때 멤버가 누구냐? 1기 졸업생은 이성우 목사님 그 라인이었고 그 다음 우리 제가 갔을 때 제일 선배가 뭐 백운규 목사님, 장성도 목사님, 조원수 목사님 이런 분들이 다 연구원에 계신 거예요. 총학생회장에 나와갖고 막 은혜되는 찬양도 아니에요. 찬송가 몇 장 하겠습니다라고 찬송가 피고 찬양을 딱 하는데 제가 그때까지 그런 찬양을 해본 적이 없고 지금도 그때 찬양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영적 분위기. 왜냐하면 그 당시에 모여셨던 분들이 다 다락방 초창기 멤버셨고 현장을 뛰는 분들이었고 말씀과 기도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그냥 OT하기 위해서 딱 모여서 류 목사님 메시지 하시기 전에 찬양했는데 순간적으로 영적 분위기가 싹 잡히는 거예요. 말씀에 딱 집중할 수 있는. 제가 그때 느꼈던 게, 아, 찬양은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 찬양이 은혜 될 수 있게 할 수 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찬양하느냐가 중요한 거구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전에 어떤 사람이 팀장이냐가 사실은 모든 걸 좌우합니다. 그런 사람들, 진짜 말씀에 붙잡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수련회 오게 되면 순간적으로 영적 분위기 잡히게 되겠죠. 아마 이제 수련회 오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의 우리 청년들이 이런 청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용인분당 지교도 가니까 평소에 거의 말씀도 못 붙잡아요. 포럼하라고 하는데 저는 이번 주에 아무런 일이 없었고 아무런 말씀도 안 잡았어요. 이렇게 포럼하는 친구들이 이번에 수련회 때 오거든요. 근데 왜 오냐고 하면은 나름대로 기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늘 밋밋하고 정체되어져 있고 은혜 받지 못하던 나. 근데 하나님의 말씀 체험하고 싶고 그 말씀에 나도 은혜 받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오는 청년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왔는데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친구도 없고 강사도 처음 보는 사람이고 이런 덕평의 산속에 갇혀있는 <laughs> 이런 장소도 너무 어색하고 그런 사람들이 앉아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분위기가 산만해질 수도 있고 다운될 수도 있겠죠. 그때 그런 영적 분위기를 말씀에 집중하고 포럼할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드는 역할을 팀장님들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혹시 그럼 내가 뭘 해야 되냐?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가 이렇게 누렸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응답이구나. 왜냐하면 2018년도에 치유 서밋이라는 말씀 붙잡고 나왔던 5가지의 실천 방향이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개인화입니다. 한 명 한 명이 그리스도로 개인화되어지는데 그 방법이 말씀 붙잡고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그 말씀의 성취를 현장에서 보는 사람들이 말씀 포럼팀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청년들 한 명 한 명에게 내게 임했던 그 말씀이 흘러들어가는 거죠. 그러한 역할과 그런 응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캠프를 통해 받은 응답들이 있으시죠. 지금 현장 가운데 계속 말씀 성취의 삶을 살아가시기 때문에 조금 가까운 사람 만나면 막 불포럼 하잖아요. 1시간, 2시간 앉아갖고 계속 내 삶 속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역사들을 포럼하고 나누고 계시는데, 그거를 이제 수련회를 통해 말씀의 답을 얻지 못하고 은혜 받지 못하고 근데 말씀에 은혜 받고 싶어하는 청년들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 포럼팀을 통해서 개인화의 응답이 청년부에 와 있고 이번에 수련회를 통해 다시 한번 회복이 되어지겠죠. 그리고요, 30군데 지교회, 300군데 말씀운동 다락방 이렇게 우리 현장화 실천 방향에 있는데, 여러분 직장에서도 말씀운동 하셔야 되지만 이미 교회 안에 여러분을 통해 말씀을 들어야 될 많은 대상자들이 이번에 수련회 때 옵니다. 실제로 보시면 와, 청년인데 부모님 중직자인데 와, 이렇게 준비가 안 되어져 있는 친구들이 있구나. 다락방 한 번도 받아본 적 없고 복음편지라는 이름도 들어본 적 없으면서 구원의 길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청년들도 올 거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진지하게 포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주면서 다락방을 우리가 있는 직장에서도 해야 되지만 교회 안에서 시작하는 그런 걸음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는 지금 팀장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지교회 시스템에 담겨서 인도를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교회를 통해 개인 양육 어떻게 해야 될지, 개인 다락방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중요한 훈련들을 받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 300 다락방 운동의 주역이 되시는 겁니다. 30 지교회 운동에 저와 여러분들이 선봉에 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응답의 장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여러분과 저를 팀장으로 이제 부르신 거예요. 그렇다면 100% 우리가 만나는 이 만남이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만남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가기 이전에 나는 저 사람과 짝하고 싶고 저 사람과 포럼하고 싶고 그 모든 <laughs> 동기와 욕심들을 내려놓으시고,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나게 하시는 사람과 내 인생을 나누고 말씀 정리, 기도 정리, 전도 정리의 메시지를 함께 포럼하는 이런 수련회가 되겠구나 기대하시면서 그 만남이 빌립과 에디오피아의 내시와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그 만남이 아나니아와 바울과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에 품고 기도하시면서 수련회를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수련회를 여러분 방관자나 구경꾼이나 관광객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말씀운동의 주역으로, 내가 이 수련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적인 축제의 주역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이 수련회는 나를 위해 준비된 거다. 딱 언약을 붙잡고 인도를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팀원들도 지금 조직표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얼굴도 모르고 이름 처음 들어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지금부터 뭘 하시냐면 이 사람을 두고 이틀밖에 안 남긴 했지만 기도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번 수련회가 내 인생의 말씀 정리, 기도 정리, 전도 정리가 되는 시간이지만 동시에 우리 팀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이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치유하는 말씀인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체험되어지는 장이 될 수 있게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이 만남을 통해 다락방, 그리고 다락방을 통해 그 대상자 또 우리 청년들 뒤에 있는 또 다른 밭을 보는 중요한 전도운동의 시작이 될 수 있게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어떤 자세로 저와 여러분들이 좀 섰으면 좋겠냐? 우리가 답을 주는 사람, 우리가 이 청년들한테 어떤 답을 준다라기보다 이 청년, 우리가 팀 안에 있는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100% 엎드릴 수 있도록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민, 이 사람이 인생 가운데 지금 가장 어려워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기도 제목, 거기에 대한 답을 팀장이 전달해 주거나 팀장이 답을 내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막 윽박질러서 뭔가 주입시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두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 영혼을 향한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도 품게 되고요. 그 영혼을 만났을 때 반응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굉장히 이 영혼을 두고 기도하고 진짜로 품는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마치 표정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저 그냥 <laughs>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 이런 반응으로 오는 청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청년들까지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갖춰져야겠고, 헬퍼로서 또는 영적인 유모로서 이 청년들이 말씀에 사로잡힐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가운데 사단이 이 만남 가운데 불신앙을 심거나 도저히 말씀에 집중할 수 없게끔 역사하는 일들이 벌어지겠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수련회를 두고 지금부터 기도하시고 영적 싸움을 싸우시고 다락방의 문이 열린다는 거, 한 영혼 한 영혼이 말씀 통해 살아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거든요. 그 말씀을 뺏기지 않고 말씀을 회복하는 영적 싸움의 주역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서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팀장에 대한 부분들을 살짝 나누었고요. 지금부터는 목사님께서 주셨던 영상 메시지를 보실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 팀원들을 만났을 때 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그 팀원들과 포럼을 하게 되실 거예요. 진짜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이 나에게 부딪혀서 나와지는 포럼은 나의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럼 그 포럼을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받을 것이냐? 지금부터 영상 메시지 확인하시고 이어서 다시 메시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가 두 강이고요. 스크린 내려주세요. 지난 구역공과 때 주셨던 메시지 두 강을 우리 연달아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고 그 응답을 발판으로 삼아 다른 사람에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축복이자 응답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팀장이라는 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세워가시고 있음을 확인하는 그런 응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짧은 만남이지만 그 사람을 두고 기도하고 그 사람이 진짜 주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을 해야겠습니다. 조금 더 우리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포럼하고 많은 포럼을 하셨죠. 그 많은 포럼 중에 여러분들을 마음속에 남는 포럼, 남는 말씀이 지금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수련회나 아니면은 훈련 받을 때 포럼하라고 하면 보통 인원이 7, 8명이잖아요. 나도 모르는 사람, <laughs> 처음 본 사람한테 내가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되지? 그런 고민도 들기 시작을 하고, 이 붙잡은 말씀을 이거 말하고 싶은데 이 분위기 자체가 사실은 다 꺼내놓을 수 없는 그런 그냥 장이 펼쳐지거든요. 그 말씀을 포럼하는 우리들도 어떻게 말씀 포럼하냐면, 내가 이번 주에 이랬다, 이번 주에 저랬다, 내 말씀 이렇게 받았다, 좋았다, 감사했다, 그 정도 선까지만 우리가 포럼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 안으로 더 깊은 하나님과의 포럼, 나에 대한 포럼, 우리에 대한 포럼이 사실은 많이 없었던 게 사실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포럼을 많이 하지만 포럼하고 나서 남는 말씀들을 되짚어 봤을 때 사실은 감사하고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흐릿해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포럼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해보고 기도하고 응답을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난 3주 전쯤에 류 목사님께서 학원복음화 메시지 Remnant Day 때 골로새서 Remnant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쭉 이제 정리하시면서 제가 2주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골로새서 1장 2절 3절 말씀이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거를 가지고는 포럼 주제를 뭐로 정하셨냐면은 나에게는 친구가 있는가, 포럼이 소통되어지는 친구가 있는가, 이런 포럼 주제를 주셨거든요. 우리는 늘 우리 문제, 나의 상황, 환경에 쫓겨 있다 보니까 그 포커스에 맞춰서 말씀 받고 그거에 응답이 오는 것 같으면 좋아서 말하기도 하고 또는 낙심하기도 하죠. 근데 진짜 포럼은 말씀을 앞에 두고 내 인생을 말씀으로 비추어 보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토요일마다 Remnant Video School을 하면서 요즘에는 어떻게 인도를 받냐면 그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가지고 포럼을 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 사문을 상담을 해주고 모였을 때는 포럼을 하는데, 어제 이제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를 읽고 배경을 얘기해주고 각자 이 말씀을 통해 느낀 점과 여러분에게 진짜 소통되어지는 친구가 있는지, 포럼이 통하는 친구가 있는지, 포럼이 통하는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그 포럼이 통하고 있고 그 포럼을 통해 너가 받은 응답은 무엇이며 그 포럼 속에 너가 어떻게 인생을 정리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 중고등학생은 잘 모를 것 같은데 중요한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한 우리 중학교 2학년 여자 Remnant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친구 RGS에서 <laughs> 공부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렇게 발음해요. RGS. 그래서 그 친구가 매일 포럼을 한대요, 친구들이랑. 근데 하는 얘기가, 전사님, 그런데 제가 포럼을 하는데 이게 마치 내가 힘들고 어렵고 아프니까 위로받고 싶어서 포럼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우리 말씀 받았을 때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근데 아이가 이미 포럼을 두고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찾은 거예요. 포럼이 소통되는 친구가 있는데 이 말씀에 소통되기보다 그냥 우리의 어떤 이런 감정이라든지 내가 힘들었을 때 위로받고 싶은 마음이 소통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이런 친구와 함께 말씀이 소통되어지는 인도를 받고 싶어요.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짧은 시간에 우리가 포럼했지만 그 속에서 많은 것들을 좀 찾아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에 생각이 났었냐면, 제가 고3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강서루 교회로 인도를 받게 됐고, 그 전까지 일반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복음 가진 친구들과의 만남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는 가운데 강서루 교회를 가게 됐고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 친구들이 겉모습은 거의 학교에서 포기한 학생의 얼굴, 마치 길거리 가고 있지만 도저히 내가 말을 걸 수 없는 그런 형상을 한 친구들인데 고백을 할 때는 그리스도를 얘기를 하고 자기 학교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고 기도회를 인도하고 있고 말씀을 증거해서 다락방을 하고 있는 친구들인 거예요. 일단 이 아이들의 모습에 충격받았고 이 아이들이 고백하는 그런 포럼을 들으면서 충격을 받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초반에는 말씀의 은혜 받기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포럼하는 가운데 되게 많은 영향을 받았었어요. 그때는 포럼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던 시기거든요. 이 친구들이 얼마나 너무 감사했냐면 주일날 모든 순서가 끝나면 구석에 모여요. 우리 친구들이 모이고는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내가 기도 제목, 기도할 대상자 두고는 이제 얘기를 나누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 명 한 명을 두고 서로 기도하는 모임이 있었어요. 저는 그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제가 사실 영적인 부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었고 신앙적으로 많이 깊어지는 그런 응답들을 누리게 됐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부분들도 있지만 진짜 가슴이 통하고 기도가 통하고 말씀이 소통되어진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잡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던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수련회를 통해 그런 응답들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시간이 이제 많이 가서 빨리 정리를 할게요. 제가 기도 제목이 하나 있다면 뭐 영적 문제는 아닌데 제가 엄청 진지하잖아요. 그래서 좀 웃겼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날 보면 좀 환하게 웃고 기뻐했으면 좋겠는데 진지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까 메시지 중에 어떤 부분들이 나왔냐면 나에 대한 포럼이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원래 그 구역공과 첫 번째 봤던 메시지 제목이 진실한 포럼은 세계를 변화시킨다라는 제목의 메시지였는데 원래 그 말씀이 2017년 3월 25일 토요 핵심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그 핵심 메시지에서 자세하게 목사님께서 풀어주신 내용이 있는데 류 목사님 이제 본인 간증을 꺼낸 거예요. 전도사 시절인데 너무너무 어렵고 가난하고 먹을 건 없고 근데 내가 아이들 있고 가정을 꾸려야 되니까 억지로 전도사를 직업으로 선택을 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자신과의 포럼을 나눈 거예요. 내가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냐? 나는 지금 진짜 누구냐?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 거냐? 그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와의 포럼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고 응답받은 게 뭐라 그러셨냐면은 62가지의 축복을 그때 응답으로 받으셨다라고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를 통해 전도자의 삶 21가지를 발견했고 나는 어디에 있느냐를 통해 성령 인도받는 9가지 포인트를 발견하셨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고민 가운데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영적인 힘이 필요한 거구나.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는 7가지 달란트를 발견하셨다라고 메시지를 주셨고 그럼 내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되는 건가? 하나님 나에게 진짜로 원하시는 게 뭔가? 라는 걸 통해 되어지는 전도 20가지 전도 전략을 찾으셨대요. 포럼 하나를 진실하게 제대로 했는데 62가지의 응답을 누리시게 됐다라고 간증을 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리가 일단 사람과 포럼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말씀 앞에 세워놓고는 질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말씀 붙잡은 부분 가지고 진짜 하나님과의 깊은 포럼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렇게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부딪히기 시작했을 때 우리에게 대한 포럼이 시작이 되겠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만남 속에 내가 붙잡았던 말씀, 나에게 힘이 되셨던 그 말씀을 중요하게 포럼하고 나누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나누게 되겠죠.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 보면 이번에 우리가 포럼할 주제는 62가지는 아니고 결국에 인생 정리인데 말씀과 기도와 전도 정리라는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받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상황과 우리 환경에 맞게끔도 말씀을 주시겠지만 이 메시지 자체만 가지고도 우리가 충분히 깊게 묵상하면서 포럼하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이 어떻게 정리되어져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기도라고 했을 때 누군가에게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실 수 있을 만큼 정리된 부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일생을 걸어가야 되는데 일생 걸어갈 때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전도는 어떻게 정리가 되어져 가고 계십니까? 이번 수련회 때 그런 응답들을 여러분들과 제가 받게 되겠죠. 그거를 우리 함께하는 팀원들과 진실되게 포럼으로 나누는 거예요. 너의 인생 가운데 돈이 필요한 게 아니다. 너의 인생 가운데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당장 취직하는 게 필요한 게 아닌 것 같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정리되어지고 기도가 정리되어질 때 하나님이 너와 나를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하시지 않겠냐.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 꿇어보자. 짧은 말에 짧은 포럼이지만 그 사람에게 중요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돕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응답들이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정리되면서 우리 인생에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포럼을 우리가 시작을 해야겠고요. 그러면서 이게 말씀 자체라면 우리 인생을 두고도 조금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가기 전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나의 과거도 살펴보시고 오늘의 나도 바라보시고 미래의 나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정리될 수 있는 인생으로 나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솔직하게 꾸밈 없이 난 응답받았고 난 증거 있다, 우리 자랑하기 위해 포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안 되어지면 안 되어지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응답 주시면 응답 주시는 그 모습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는 그런 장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만남이 이루어질 때 드디어 그냥 포럼이 아니라 전도와 선교가 통하는 포럼이 되어진다라고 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 땅에 교회가 많지만 복음 운동하는 교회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하고 증거하는 교회가 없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전도와 선교에 대한 포럼을 할 수 있다. 최고의 축복이죠. 요즘에 지교회 분위기가 많이 바뀌신 걸로 제가 소문을 많이 듣고 있어요. 지교회마다 포럼할 때 이전에는 내가 연약한 거, 내가 안 되어지는 거, 내가 힘든 거를 고백했다면 요즘에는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고 그 응답을 나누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고 현장에 진짜로 역사하시는구나, 말씀이 현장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런 포럼들이 지교회마다 일어난다라고 소문을 좀 듣고 있거든요. 그러한 포럼이 지교회뿐만 아니라 수련회를 오는 모든 우리 청년들 마음속에 아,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전도운동을 일으키시겠다, 나도 이런 전도운동에 주역으로 쓰임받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포럼으로 심부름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팀장의 정체성은 영적인 파수꾼이라고 하셨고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돕는 헬퍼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받은 말씀 잘 정리하시면서 어떻게 우리 팀원들과 포럼을 통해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고 우리의 인생을 정리하는 응답 누리겠는지 계속 기도하시고요. 마지막 그런 만남 가운데 여러분에게 저 진짜 말씀 운동 저도 참여하고 싶어요. 저도 말씀을 깨닫고 싶어요. 저한테 다락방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런 뉘앙스로 얘기하는 그런 표현을 안 할지라도 그런 눈빛으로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는 사람들과는 그냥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 한 사람만 찾아가서 말씀으로 힘을 주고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300다락방의 운동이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재적이 굉장히 많아요. 아시죠? 지방에 있는 교회에서 다 우리 교회로 몰려오거든요. 특히 이 본부의 흐름 타고 싶어하는 청년들은 다 우리 교회로 오게 돼 있어요. 제가 알기로 재적이 거의 600, 700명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청년들이 청년부로 이번에 많이 담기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을 그냥 놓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전도를 사실은 밖에서 많이 한다고 하지만 진짜 해야 될 전도를 놓치는 것 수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주변에 중요한 분들이 있을 테니까 이번에 수련회를 통해 300 다락방 운동에 주역으로 여러분이 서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팀원을 위해 기도하시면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진짜로 24 남은 이틀 동안 기도하면서 이번 수련회가 영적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응답 누리도록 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우리를 팀장으로 부르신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셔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포럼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에게 이 말씀이 흘러들어갈 수 있게 돕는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옵소서. 영적 싸움을 싸우는 가운데 영적 분위기를 주도하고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그런 팀장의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고 마지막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중요한 팀장들이 이 자리에 부르신 주님, 팀장들 한 명 한 명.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통해 우리 인생을 정리하시는 주님, 이번 수련회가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없는 우리의 영적 상태였는데 우리를 바꾸시고 변화시키셔서 많은 사람을 돕고 살리는 또 치유하는 그런 증인으로 세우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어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이번 수련회를 통해 팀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불신앙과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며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응답의 증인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